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말씀, 넷째 짐승이 받을 심판 함께 읽겠습니다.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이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예수 믿는 신앙 때문에 고난당하고 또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는 성도에게 위로와 큰 격려가 되는 말씀이 있다면 바로 이 말씀일 거예요. 어, 은밀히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아주시리라 하신 말씀이죠. 그리고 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큰 격려와 위로가 되는 말씀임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처럼 마치 계시록에 나오는 이 말씀처럼 이십오 절, 이제 오늘 말씀 이십오 절과 같은 상황에서 반전이 일어나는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이 우리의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씀이 또 아닐 수 없는 거죠. 어, 천사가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좀 더 분명하게 넷째 짐승에 대한 묘사를 해주고 있어요. 그의, 어, 그는 어떠한 존재이며 그리고 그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그 속에서 성도들은 어떤 상황에 처할 것이며 그리고 그 결국은 또 어떠할 것인가, 아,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자세하게 해주고 있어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아, 이 넷째 짐승은 굉장히 그 위세가 대단한 것으로 표현되어집니다. 앞서 표현되어진 그 세 나라가 있죠. 세 짐승, 세 나라. 뭐 사자와 같이 생겼고, 그리고 또 그 곰, 그리고 표범, 이러한 것으로 묘사되어지는 그 큰 제국들, 그 이후에 네 번째로 소개되어지는 이 포악한 모습의 성격을 띠고 있는 이 넷째 짐승. 그런데 이 넷째 짐승은, 어, 보다도 더 포악한 자가 나타나는데 열왕을, 열왕 이후에 한 뿔이 올라오는데 그 뿔이 올라오면서 다른 열왕들을 다 복속시키고 굴복시키고 하는 그런 굉장한 정치적인 능력과 군사적인 능력, 그리고 어떤 사회 경제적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이거 온 세상을 통치하는, 이 세상에서 온 세상을 통치하는 그런 어떤 위력을 가진 자로 소개가 되어집니다. 근데 그가 단순히 어떤 위력을 갖는 것으로만 표현되어진다면 성도들이 뭐 두려워할 일은 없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근데 심히 이 마음에 그 위축감과 그 두려움을 자아낼 만한 표현은 뭐냐면 이십오 절 말씀인 거죠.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어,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니까 그 어떤 세력, 적그리스도로 <clears throat> 표현되어지는 이 세력에 의하여서 기독교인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적을 받고 교회가 핍박을 받고 <clears throat> 성도들이 고난을 당한, 그런데 그 고난이 뭐 한 때, 두 때, 반 때 뭐 이렇게 하여서 뭐 삼 년, 횟수로 삼 년 반인지 아니면 어떤 큰 어떤 기간인지는 정확히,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꽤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의 손에 붙임바 되어져서 고난을 당할 것이라 하는 이 말씀은 성도들로 하여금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런데요, 뭐 그런 데를 말하기에 앞서서 저도 과거에 어렸을 때 신앙이 연약, 이렇게 어릴 때, 꽤 오래전이죠. 뭐 신앙을 막 시작할 때나 이런 때 요한계시록을 접하게 되어지면 한 이삼십 년 전에는 요한계시록에 대한 말씀이나 그리고 그 세기가 바뀌기 이전에 어떤 말세에 대한 집중적인 어떤 사회적 관심이 있은 때가 있었어요. 막 영화도 나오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그럴 때 이렇게 영상으로 잡히는 내용들이 뭐냐면 이게 세계 정부에 의하여서 이렇게 적그리스도가 출현되어져서 기독교인을 박해하는데 뭐 단두대에다가 그리스도인들 잡아서 뭐 목을 자르고 그리고 뭐 감옥에 가두고 그리고 뭐 모든 재산과 모든 것을 다 박탈하고 그리고 어디 막 산과 어디 들로 유리, 그 유랑하며 다니면서 목숨을 부지하고 굉장히 비참한 모습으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죠. 그러면 두려움이 밀려오는 거죠. 아, 그럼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때가 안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뭐 그때 오면 나는 정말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막 이런 두려운 마음에 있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성경에서 다니엘서도 그렇고 요한계시록에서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그 상황을 보며 미래를 바라보며 현재 두려워하라 하는 의미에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은, 그 의도는 성도로 하여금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의미에서 이 말씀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반전이 일어남을 주목하여 보라는 거죠. 이십육 절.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그는 라고 하는 것은 그 뿔로 표현되어지는 존재인 거죠. 적그리스도로 표현되어지는 그 존재는 그 권세를 하나님에게 빼앗기게 될 것이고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도의 운명은 어떻게 또 반전이 되어질 것인가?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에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초림하실 때의 모습은 사람들에게 흠모할 만한 모습이 없었습니다. 요한, 그 요한복음에서는 시작부터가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오셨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왕으로서 오셨으나 그 백성이 알아보지 못하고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또 숨어버렸다는 거죠. 빛이 와버려서 이 맞이하러 와야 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맞이하지 않고 알아보지 못하여서, 왜? 흠모할 만한 것이 없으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할 때 메시아가 오실 때는 구름을 타고 오셔서 세상 열방들을 그 굴복시키고 이 적그리스도로 표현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그러한 존재들을 싹 물리치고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만방의 으뜸이 되게 세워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던 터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적지 않게 실망을 했던 것이죠. 아, 저런 존재일 수가 없어. 구름을 타고 와야 되는데 어찌 어? 뭐 목수의 자식으로 태어나며 어? 뭐 하여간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로부터 영접을 받, 받지 못하셨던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는 어떻게 오신다고 합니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구름을 타고 오시고 그리고 천군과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며 오시며 그분을 감히 정면으로 바라볼 수 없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 위세 앞에 심판받을 자들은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 앞에 서게 되어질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광과 칭찬과 그 존귀함을 받을 것으로 인하여서 심히 가슴이 떨리고 그런 막 이 설렘 가운데서 주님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랬을 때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가 무엇입니까? 주를 보라는 거죠. 주를 보라. 이십오 절을 바라보면 낙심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다니엘서에서 그 등장한 그 이 다니엘서를 처음 받아보는 이 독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를 잡혀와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이 당시에 이 말씀을 보게 되어진다면 앞으로 페르시아가 들어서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리스가 또 들어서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로마가 들어서게 될 것이고, 뭐 척척 척척 산중이에요. 그들에게는 끝이 없어요. 고난이 끝이 없고, 그리고 그들에게 호의적인 나라가 뭐 잠깐 들어서지만 그렇다고 해서 해방시켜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전히 복속된 상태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그것만 바라본다면 무슨 소망이 있고 무슨 기대할 만한 것이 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우리 주변을 바라보면은 답이 안 나와요. 뭐 정치, 경제, 사회 할 것 없이 온 세계가 곧 이 가까운 지척에 있는 나라들은 전쟁한다는 소식으로 아주 들끓어 있고, 그리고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 국내에서도 보통 소란스러운 게 아닙니다. 그러면 기독교의 그 전망은 밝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어느 정권이고 호의적인 정권은 없습니다. 어, 성경에서도 때가 가까울수록 믿는 자의 고난은 더 가중되어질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을 바라보면 답이 안 나옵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답이 나옵니까? 안 나와요. 그래서 성경은 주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을, 말씀을 많이 하세요. 왜? 두려워하니까 자꾸. 두려워하니까. 그럼 그 두려워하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성경은 자꾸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주를 보라 말씀해요. 주를 보라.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과, 기도를 통하여서 주의 성령 안에 거하는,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을 통하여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이사야서 사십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지는 말씀들이 예언되어져요. 그런데 칠십 년을 약속받은 그들이 아무리 주변을 둘러봐도 자신의 힘으로 해방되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때가 가까워져도 해방되어지는 그 약속의 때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상황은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전히 자신들에게는 군사적, 사회적, 그리고 뭐 어떤 경제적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해방되어질 수 있는 것인가? 라고 체념하게 되어질 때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소용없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어버리셨어. 라고 그렇게 체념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성경 말씀은 주를 보라는 거죠. 주님이 어떤 분이냐? 응? 너희들의 힘으로는 안 돼. 그러나 내 힘으로는 돼. 그러니 나를 의지하라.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 능력인가? 세상 모든 민족을 통 속의 물처럼 바라보시는 이가 아니냐. 그 통 속의 물 위에 떠있는 그 먼지와 같이 온 세상을 바라보시는 분 아니냐. 그분이 세상을, 하늘을 뼘, 손, 손가락으로 뼘을 재시고 바다를 어, 통에 물 담듯이 담으시는 분 아니냐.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는 나에게 직면, 내가 직면한 환경에 있어서도 두렵고 떨릴 만한 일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아유, 꼭 이렇게 살아야 돼? 어? 아, 예수 믿는다고 이렇게 꼭 살아야 돼? 라고 하는 일들이 많단 말이죠. 그러나 그것이 환경을 쳐다보고 내 자신을 쳐다보면 답이 안 나와요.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른단 말이죠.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주의 일을 하면서도 그렇고 우리가 사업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주님 안에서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고 사는 이 세상에서는 마치 예수님께서 흠모할 만한 모습이 없어서 사람들로부터 그 어떤 대적을 받는 것처럼 우리의 모습도 흠모할 만한 것이 없어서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와 조롱을 그리고 무시를 당한단 말이죠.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이십칠 절처럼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그 모든 자들이 붙임바 되어질 거라는 거죠. 영광과 존귀와 그리고 칭찬을 받게 되어질 거라는 거죠. 우뚝 세워질 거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그 마지막 때에 후회할 일을 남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시간 다 지나가고 꼭 뒤를 돌아볼 때 아유, 내가 그때 그럴 걸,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가 사람마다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서게 되어질 때 그런 후회를 남겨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내가 주님 앞에 더 충성할 걸, 그때 내가 더 사랑할 걸, 그때 내가 더 주님 앞에 신실할 걸, 더 봉사할 걸, 더 복음을 전할 걸, 이렇게 껄껄껄껄 하게 되어지는 많은 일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것을 남기지 말라. 견디라. 주를 바라보고 충성되게, 믿음 있게, 신실하게 오늘을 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재림하실 주님 앞에 그렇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어, 서 있게 되어지고 그리고 왕처럼 다스리는 그러한 존재들이 되어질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지금 있는 나의 모습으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미래의 나의 모습을 미리 보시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모습에 걸맞는 현재의 삶을 사시는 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